봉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위험한 것은 정치권이고 위험한 것은 문재인 정부의 농업정책입니다. 말 그대로 우리는 그동안 잘못된 농업정책에 의해서 수백 농민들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농업이 아사위기에 있습니다. 이까지 불이 무엇이 위험하단 말입니까? 그만해라 이 새끼. 저 우리 새롭게 우리 스스로 농업을 만들어나겠다는 결심을 모아서 힘차게 힘차게 함성 외치겠습니다. 구호와 함께 점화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무능농정 물러가라!
물러라! 물러라!
무능국회 해산하라!
해산하라! 해산하라!
힘찬 함성! 그렇습니다. 오늘 이곳에서 우리는 그동안 참고 참아왔던 울물 모아서 문재인 농장을 화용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나름대로 기대했던 정치권 역시 우리 농업의 현실을 외면하고 아무런 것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따라서 무능국회를 우리는 이곳에서 화용합니다. 예, 위험하니까요. 좀 더 뒤로 물러나 주시기 바랍니다. 뒤로 물러나 주시기 바랍니다.
외치는 형제들이 있다. 밝은 태양 솟아오르는 우리 새 역사. 삼천리 방방골골 농민의 깃발이여
예, 구호 한번 힘차게 외치겠습니다.
찬란한
문재인 농정 심판하자!
그날이 오기
무능국회 심판하자!